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유압프레스 실험을 할 건데요. 저번처럼 과일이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걸 할 건 아니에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종이를 가지고 유압프레스로 누를 겁니다. 근데 이 종이를 더 누른다고 해서 더 얇아지려나? <laughs> 이렇게 얇은 종이를 또 누르는 건 아니고요. 이 종이를 먼저 접어서 유압프레스에 누르고 또 접어서 누르고 또 접어서 누르고 접어서 누르고 과연 몇 번까지 접어서 누를 수 있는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근데 허팝이 접어도 일단은 여러 번 접을 수 있어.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아! 아! 허팝이 손으로는 7번까지 종이를 접었습니다. 그럼 유압프레스는 과연 10번까지 가능할지 도전해 봅니다. 자, 다시 이걸 좀 폈다가, 자, 막 몇 번이었지? 까먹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다섯 번부터 눌러볼게요. 준비하시고 발사! 유압프레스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유압프레스 밑에 무늬가 종이에 새겨졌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세게 눌렀다는 건데, 자, 이제 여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도전합니다. 발사! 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에도 동그란 무늬가 새겨졌습니다. 이거 6번인데 이제 7번. 오? 약간 까자 부서지는 소리가 난다고 해야 되나? 오, 신기하네. 7번 갑니다. 유압프레스 발사! 오, 눌러진다, 눌러진다, 눌러진다. 그렇지, 그렇지. 종이 7번 접기 일단 아주 깔끔하게 성공입니다. 자, 이제 더 이상 안 눌러져요. 눌러지려고 하는 그 공기 소리가 안 나. 보자, 보자, 보자. 오! 7번. 종이가 7번 접혔는데요. 이렇게 됐습니다. 뒤에 보면은 이렇게 부서졌어요. 이거는 진짜 나무가 부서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야. 종이가 아닌 것 같아. 자, 어쨌든 이거 한 번 더 접어서 유압프레스에 넣어볼게요. 7번 접은 종이 가운데를 꾹 눌러서 좀 접어서 네, 넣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바삭바삭해. 맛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접었어, 접었어. 됐어, 넣었어, 넣었어. 됐어, 됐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손잡이, 손잡이. 자, 3, 2, 1, 간다! 유압프레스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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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유압프레스를 올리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과연 종이가 접혔을지 찢어졌을지. 아! 이거는 종이가 접힌 게 아니고 그냥 강압적으로 위에서 밑으로 누른 거예요. 이거는 부서졌어요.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종이가 부서져. 오, 완전 신기해. 종이가 이렇게 다 산산조각 납니다. 8번 접기 실패입니다. A4 용지 종이를 접어보니까 7번까지는 접혔어요. 근데 8번째는 이렇게 종이가 접히는 게 아니고 조개 껍질 부서지듯이 다 산산조각이 나버렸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허팝이 끝낼 리가 없겠죠? 엄청 큰 종이를 준비했습니다. 오, 허팝이 누워도 아주 많은 공간이 남는 이 종이를 접어보겠습니다. 종이가 크면은 7번 이상 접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자, 한 번, 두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야, 일곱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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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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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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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접었어, 접었어. 여덟 번, 여덟 번, 여덟 번, 여러분들. 여덟 번, 여덟 번, 여덟 번, 여덟 번. 야, 고무고무 총난다. 여덟 번, 여덟 번 접었습니다. 여덟 번. 자, 아홉 번 도전, 아홉 번. 야, 야, 야. 나는 허팝이다. 야, 야, 할 수 있어. 아, 안 접히는데. 할 수 있어. 아홉 번 접었다. 아홉 번, 아홉 번, 아홉 번, 아홉 번 접었어. 아홉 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10번 가자. 10번, 10번. 가, 자. 이야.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이야. 아주 큰 종이로 10번 접기 도전했는데 10번까지는 안 되고 9번까지 겨우겨우 접었습니다. 와, 근데 이거 힘 좋은 사람은 10번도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7번까지 밖에 안 되는 건 종이의 질에 따라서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7번 이상 성공, 성공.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A4 용지를 다 한번 넣고 더 눌러볼게요. 이 종이가 더 눌려져서 A4 용지 수백 장이 한 장으로 될 수 있을지 안 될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됐어, 됐어. 준비하시고 안녕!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어떻게 됐을까? 오, 유압프레스 올라간다, 올라간다. 과연, 과연, 과연. 자, 여기 동그란 무늬가 생겨졌는데 종이 한 장을 치우면 또 있어. 자, 이 무늬가 어디까지 있을까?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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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있다, 있다, 없다, 없다. 오, 한 절반 정도 이렇게 태양 무늬같이 동그란 무늬가 새겨졌네요. 근데 종이가 한 장으로 변하진 않았어요. 종이가 수백 장 그대로야, 그대로.